자, 오늘은 코로나에 좋은 해물계란탕 한번 만들어 볼게요. 대파를 먼저 썰어야 되는데 대파에는 면역력을 올리는 그런 기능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감기 걸리면 우리 부산 같은 데는 이제 김치국밥 박국이라고 그랬는데 김치랑 이제 멸치 다시 내가지고 끓여가지고 파 넣고 요렇게 항상 먹었었거든요. 예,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그런 겁니다. 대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얇게 썰어주면 돼요. 파나 양파 같은 거 썰 때 좀 맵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하기 전에 깨끗하게 물로 씻어서 하면은 되고, 그리고 칼이 좀 날카롭고 잘 자르면은 좀 괜찮은데 이제 으깨진다고 그러나? 이제 칼날이 잘 안 서 있으면은 또 요렇게 맵습니다. 그래서 잘 썰어주는 게 중요해요. 자, 이렇게 썰었으면은 그릇에다가 담아 볼게요. 아유, 비싸게 주고 산 도마인데 칼집이 나니까 좀 아까운 <laughs> 느낌이 듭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담아주면 되겠어요. 살면서 대파를 진짜 많이 써는 것 같아요. 그죠? 특히 한국 사람은. 네, 아무튼 대파는 이렇게 썰어줬고, 그 다음에 이제 당근을 채 썰어 줄 건데, 당근 같은 경우에는 좀 두꺼우면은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최대한 얇게 이렇게 이제 세워가지고 썰어주면 돼요. 썰 때 이렇게 안정적으로 재료를 딱 서 있게 만들어서 썰어주면은 얇게 되는데, 우리가 또 좀 이게 자신이 없는 분도 계시잖아요. 이렇게 좀 얇게 썰기 힘들다 요러면은 이제 감자 깎는 칼 있잖아요. 감자 깎는 칼 필러라 그러는데 요걸로 요렇게 얇게 밀어줘도 돼요. 예, 요렇게 옆으로 해가지고 싹 예쁘게 싹 되죠. 예, 요거를 이제 딱 편으로 해가지고 얇게 채 썰으면 됩니다. 네, 요렇게 겹친다는 걸 이제 동갠다고 그러는데 <laughs> 예, 아무튼 이렇게 예쁘게 최대한 얇게 썰어주면 되겠어요. 당근은. 아까 나중에 만들어 보니까 약간 하얀 짬뽕 같기도 하고 그런 맛이 나더라고요. 아무튼 맛이 괜찮았어요. 예. 일단은 당근은 최대한 얇게 이렇게 썰어주면 되겠습니다. 당근이 또 눈에 좋잖아요. 기름에 볶는 게 좋기는 해요. 기름이랑 같이 볶을 때 이게 영양소 같은 게 좋게 되거든요. 예, 지용성 비타민 아데크. 어씨, 아직까지 외우고 있네. 20년 됐는데. <laughs> 제가 자격증 딴지. 아무튼간에, 예, 요거. 자, 그 다음에 마늘 꼭지 따주고요. 마늘도 마찬가지로 이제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면역력을 강화시켜 주는데 이제 지식백과 이런 데 보면 타임지에서는 이제 페니실린보다 더 강력한 항생제라고 이렇게 했다네요. 아무튼 요거 이제 양식으로 다지는 거는 칼로 이렇게 다지는데 한식 같은 경우에는 좀 요렇게 으깨는 게 좋아요. 저만의 이제 방법인데 <laughs> 예, 요것도 마찬가지로 20년 동안 써먹고 있는 방식입니다. 중식에서는 완전 옆으로 팡 때려 가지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한식은 요렇게 으깨서 하면은 잘 되더라고요. 이제 칼로 썰면 좀 마늘이 씹힌다고 해야 되나? 이런 건 좀 안 씹히고 녹아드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물은 800 넣고 끓여주면 되겠습니다. 제가 시간 관계상 끓여놨어요. 그런 다음에 육수를 멸치다시를 내도 되는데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치킨 스톡을 넣어주면 돼요. 예. 또 중식에서도 치킨 스톡 많이 쓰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치킨 스톡 하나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풀어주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요거 어느 정도 조금 끓여줘야 돼요. 그래서 좀 섞여가지고 육수가 났다 싶으면 이제 당근 채를 넣어서 좀 채즙, 야채 즙을 내줄게요. 요거 참, 나중에 드셔보시면 신기할 거예요. 약간 좀 짬뽕 맛 비슷하게 나요. 확실히 당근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해물 모듬도 이런 거 뭐 영인에 뭐 이런 거 파는데 사서 쓰면 돼요. 예. 그래서 넣어주고, 이제 포인트는 이제 해물을 너무 오래 끓이면 질겨지니까 맛이 없어요. 예. 계란도 2개 일단 풀어줄게요. 이렇게 풀어가지고 섞어주면 되는데, 여기에 물 전분 1대1로 해서 넣으면은 뭐 중식 스타일도 되고, 저는 이제 아침이라서 맑게 먹으려고 전분은 따로 안 탔어요. 자, 그런 다음에 요거 끓으면 거품을 꼭 건져내줘야 돼요. 이제 불순물 같은 거니까 요거를 건져내야지 깔끔한 맛이 나게 돼요. 자, 그리고 조리가 거의 다 됐을 때 대파랑 마늘도 요렇게 넣어줄게요. 요거 많이 끓이면 맛없는 거 아시죠? 그래서 조금만 살짝만 익힐 정도로 넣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계란을 넣어야 되는데, 계란 같은 경우에는 후추 먼저 넣어줄게요. 조금만 넣으면 되고, 계란은 원래 불 끄고 넣어야 되는데 이게 인덕션이라서 화력이 좀 많이 약해요. 그래서 바로 넣어도 되더라고요. 바로 넣어가지고 좀 계란이 잘게 하고 싶으면 막 좀 신나게 저으시면 되고, 좀 덩어리가 있는 게 좋다 이러면 한 번, 두 번 정도만 하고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 이게 진짜 만들기도 쉬운데 만드는 거에 비해서 맛도 너무 좋아가지고 네, 한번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맛이 괜찮아요. 쉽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불 끄고 참기름 한 방울 정도 넣어줘서 섞어주면 됩니다. 예, 담아줄게요. 기본적인 맛은 진짜 약간 하얀 짬뽕 비슷하게 너무 맛있어요. 예. 짬뽕 맛이 나는데 매콤한 맛은 없고 시원한 이제 복지리 같은 그런 느낌으로 되게 맛이 괜찮습니다.
아침에 먹기가 되게 좋아요. 사실 아침에 약간 좀 감기 기운이 좀 있어가지고 요거 끓였는데 확실히 먹고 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가족들 위해 가지고 한번 끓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 역전 요리사였습니다. 끝!